자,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예제본을 그리고 얘를 중심으로 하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을 그렸다. 문제를 요약하면 그렇고, 자, 우선은 첫째 항을 찾는데 집중을 하자. 자, 우선은 이 도형의 넓이는 이 도형을 이 도형 여기에 넣고 이 도형을 떼서 이 도형 넣으면 우리가 실제로 구해야 되는 첫째 항은 이 도형의 넓이입니다. 자, 이 도형의 넓이인데, 자, 여기에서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이 각이 90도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전체 넓이가 4인데 4에서 지금 이 넓이 빼고 이 넓이, 이 넓이 빼면 됩니다. 그럼 이 넓이는 이 길이가 지금 전체가 2니까 1, 1이기 때문에 2분의 1이 될 거고, 2분의 1 두 개 합쳐서 1이 될 거기 때문에 1을 빼고, 그 다음에 이것은 부채꼴 4분의 1 부채꼴입니다. 자, 4분의 1 부채꼴인데 반지름의 길이가 1대 1대 루트 2가 된다. 그러면 전체 원넓이가 2파이니까 2파이에 4분의 1을 하니까 2분의 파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첫째 항은 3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될 거다. 자, 그 다음에 공비를 구하면 되는데, 자, 공비는 어떻게 알아? 가장 편한 도형의 닮은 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이 중심에서 여기에 큰 이 원의 반지름, 이 반지름이 큰 원의 반지름이 얘가 루트 2가 나왔는데, 그러면 당연히 얘도 반지름이니까 루트 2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이 도형에서 이 중점에서 꼭지점까지 가는 이 길이 돼, 그러면 여기에서도 똑같이 이 길이의 값을 구하면 닮은 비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이 길이가 1이고 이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루트 5가 될 겁니다. 닮은 비가 루트 5분의 루트 2가 되니까 넓이의 비는 5대 2가 될 겁니다. 그래서 공비는 5분의 2가 될 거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 등비급수의 합은 1 마이너스 5분의 2분의 공비분의 첫째 항 3, 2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5분의 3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고, 위아래다가 10을 곱할까? 10을 곱하면 6분의 30 마이너스 5파이. 그래서 최종 정답은 6분의 30 마이너스 5파이.